후회했을 때는 늦습니다. 이미 후회하기 전까지는 내가 사건을 맡긴 곳이 브로커 사무실인지 알 방법이 없기 때문인데요. 의뢰인의 사건을 어떻게든 잘 처리하려는 저희 같은 성실한 변호사도 있는 반면에 저가 브로커를 끼고 시간을 적게 투입하여 책임에서도 회피하려는 사무실도 많이 있으니까요. 보통의 변호사의 경우 의뢰인의 사건을 불성실하게 처리한다는 것이 밝혀지게 되면 징계를 받게 됩니다. 하지만 브로커들의 경우 변호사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징계 위험도 없죠. 이름만 빌려 활동을 하다 징계를 받으면 또 다른 변호사의 이름을 빌려 활동하면 그만입니다. 그러나 이런 저가 브로커를 명확하게 구분하는 방법은 없기 때문에 느낌으로 알아야 하는데요. 이들의 가장 강력한 유인책은 가격입니다. 따라서 내가 사건을 진행하려는 곳이 다른 곳보다 유독 저렴하고 그것을 크게 홍보하고 있다면 저가의 브로커 사무실인지 의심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런 피해를 막기 위한 더 자세한 내용은 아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